네, 안녕하세요. 블락비 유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락비 지코입니다. 아, 나왔죠.
나왔습니다. 마지막 드디어 나왔습니다.
쌤. 이거 뭐죠? 노르웨이? 노르웨이에 사시는 쌤. 네, 축하드립니다.
뭐? 204번 훈련병 샘 해밍턴.
바본가 봅니다.
갑자기 쌤이길래 이름이 쌤이어가지고.
왜 그래?
아. 분이에요.
저희가 블락비 인터내셔널.
이분이 총 저희의 앨범을 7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7장.
지코 표정이 지금 예술이네요. 지코 표정이.
7장.
이제 저희도 이런 기사에
대망의 1위! 미국에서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미셸 맥코믹님, 저희가 최고라고 메시지 남겨주셨던 분이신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와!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분 내가 아까 뽑았어.
네?
네가 마이클이라고 잘못 읽으셨어.
아, 저희 다 같이 크리스마스 캐롤송 한번 불러볼까요?
어떤 노래 부를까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와, 축하드립니다. 저도 뭔가를 이제 해서 드려야겠죠?
완벽한 캐롤송이었네요.
엄청나네.
아우, 이거 숨 못 쉬겠어.
Choose one? 오케이, 예.
특별한 게 준비되어 있구나.
Very, very special present for you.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Hey, Michelle McCormick. This is for you. Here you are. Here you are.
저게 이제 퀵 배송으로
왜 먹지를 못해요? 왜 먹지를 못해요? 왜 주시잖아요. 제 주잖아요. 먹으세요 빨리.
아는 거에 되게
맛있겠죠?
내가 대신 먹는 걸로.
자, 미셸을 위해서 우리가 이거 한번 다 같이 한번 꺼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영어 잘
먹어도
미국 가면 사실 영어 잘 빠는 거
난 가진 걸
카드.
그러니까 빵 있는 뭔가 괜찮아.
네, 이제 제가 소개할 여기 버니스 누나가 남겨주셨네요. 굉장히 누나인가요?
누나네요, 누나.
저보다? 축하드립니다.
킹 켄드릭.
그리고 여기 심슨 배경화면에도 블락비 아트. 네, 미국 사시는 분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6월 대박이라고 남겨주셨네요.
맛있다.
분도 한번 뽑아드리고요. 여기 이제 종이 카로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두 장이라.
자,
잘 먹고.
크리스 앤 티나. 네, 미국 분도 뽑아드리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스페인 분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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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집중하다 진짜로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뽑아드렸다.
축하드립니다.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문샤인.
마지막으로
레고.
민혁이 형을 특별히 좋아하신다고 해서 이거 잠깐 이건 그리고 다른 분으로 갈게요.
취소했어.
아, 취소했어?
네. 민혁이 형을 특별히 좋아하신다고. 왜냐면 블락비 모두를 좋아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한 분만 좀 편애하시는 거는 너무 노골적으로 좀 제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예.
자, 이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안 나오네요?
안 나와. 여기 해야 되구나.
자, 이제 제가 네, 이제 제가 새로운 이벤트.
문에서 고르는 거예요?
누구 차례시죠?
안 된 분. 그러면
네.
아니 근데 안 뿌린 적 진짜 없어.
얼굴로? 이거 위에다 해.
진짜 뿌린 적 없어.
이름은 힐랄이란 터키의 캔디 씨.
이거 그냥 소스에 이렇게 녹아 그냥 알아서.
핸드폰 빼.
빨리 얘기해.
네, 이분한테 드릴게요. 캔디 씨.
형이 지금 악마의 눈을 하고.
자, 하나, 둘, 셋.
악마의 눈.
뭐야, 분위기 있게 뿌려줬잖아.
굉장히 무드 있게.
오, 근데 잘 뿌린다 너.
우와.
元気ですか?
나 왜 잘 뿌려?
元気ですか?
내가 이거 뿌려줄게. 내가 잘 뿌리니까.
元気 make some noise.
Make some noise.
움직여야 되지 이거?
우리는 여기다 묶어놓을 수가 없어. 다
이분 굉장히 사진이 멋있어요. 리안나 같아요. 이분으로 할게요.
멋있네.
리아나.
일단 저는 여기 강아지 사진을 해놓으신 요분을 뽑을게요. 폴란드.
메리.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마리?
Marry me?
위너로 누르면 되는 거지?
네.
지코 씨는 크리스마스 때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시죠, 이번에?
네? 아니, 너도 나만 가능한 피하려고.
나와.
나와.
태일 씨는?
저희는 그날 뭐 있지 않아요? 근데 내가 알기로?
아니요, 크리스마스 그러십니까?
진짜 크리스마스 날 없죠.
없어?
아, 진짜로.
진짜
그러지 말자, 진짜.
그냥 놀러 가고 싶어요, 사실. 멤버들끼리 놀러 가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어요. 대표님 허락해 주실지. 가능하다면.
아, 대표님은 허락해 주는데 이제 지코가 허락을 안 하죠. 네.
네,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맞아 M웨이브샵에서 크리스마스 lucky pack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Lucky pack 뭐냐면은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Lucky pack.
네. 지금부터 그래?
저 뭐예요? 헤드폰 헤드폰.
너가 그래. 되게 여러 개 있어.
그래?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마마에서 주신 건가요?
우리가 봤었었는데.
진짜요? 우와, 우와, 우와.
Special edition이래요.
저희도 주시나요?
저희도 주세요.
저희도 왜 우리는 안 줘?
저희가 주세요.
뭐야, 우리 안 줘?
우리 마마 안 갔다고 안 주네.
주세요, 빨리.
주세요.
우리 마마 안 갔다고 안 주네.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진짜로. 이거 집어 치우고 달라고 우리도.
와, 없어.
예정이고요. 구하기 힘든 한정판 DVD부터 It's Mama Special Edition까지 amazing한 상품을 딱 14.99달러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참여해주세요.
14.5달러? 헤드폰이랑 같이요?
갖고 싶다 근데 저거.
나도.
진짜.
나도.
진짜.
나도.
아, 그러면 제가 14.
네. 주세요. 네, 오늘 너무 많은 여러 국가를 봤는데 가고 싶은 나라가 한두 곳 있습니다. 블락비 꼭 초대해주세요. 꼭 굴러갈게요. 공연도 하고.
이름 얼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여러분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해외 팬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떤 이런 미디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가 굉장히 좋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깨달았고요. 네, 21세기 정말 정보통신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시대에 맞춰서 네, 이바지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 King can do it. 오케이.
뭐야?
Hi.
오, 영어 간다, 간다.
My name is 유권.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해외 팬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기회가 많이 없는데 저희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될 수 있으면 저희가 직접 해외로 날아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팬분도 계셨고, 네, 브라질, 네덜란드,
브라질,
이스라엘, 노르웨이, 터키.
덴마크, 이스라엘, 엄청 많았습니다. 노르웨이도 있었고, 네, 너무나 네, 감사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 같이 Make some noise 한번 외쳐볼까요? 그렇지.
예, 모두 BBC.
Make some noise!
네, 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 Do you wanna be?
블락비 감사합니다.
우리 왜 안 보여 이거?